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에너지 노스콥 장인 유튜버 아닙니다.
You already know who it is. It's
My penis.
No.
The most awesome moment. 자, 오늘 해볼 게임은요, 바로 하프라이프2 모드를 한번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바로 우리가 한번 해볼 모드는요, Nightmare House. 자, 그럼 바로 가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일단 이 게임이 hard 난이도를 하래요. 이게 hard로 해도 상당히 안 어렵대요. 가봅시다. 일단 이 게임의 장르는 당연히 공포입니다. 그러니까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안 열려요? 야, 이거 진짜 구식이다. 이거 여러분들 보이세요? 이거? 이거 문 그냥 붙여놓은 거예요. 이거 따로 이게 문이 아니야 이게.
That's quite big.
와우. 야, 놀라는 줄 알았지? 안 놀랐어요. 넌 갑자기 왜 이쪽으로 나와서 말이야. 아, 요쪽으로! 그렇구만. 어? 야, 잠깐만. 아, 됐다. 아, 진짜. 안녕하세요? 깜짝 깜짝. 어! 권총! Nice! 아이, 깜짝았어.
Baba Booey.
아, 나 올라가자 좀. 와봐 와봐 와봐. 아, 별 무섭지도 않구만 이게. 어? 뭐 갑툭튀 그딴 것도 없네. 어? 에이, 그렇죠. 아씨!
Baba Booey.
어이! 나 fast headcrab 싫어하는 거 알잖아요. 예. 뭐야, 뭔데, 뭘. 아, 오. 너 뭐냐? 예? 얘 뭐야 얘? 아니, 게임이 정상적으로 플레이가 안 되는데요? 뭐야? 야, 여기서 소리가 나는 거였구나! 오! 오! 오, 뭐야, 리볼버? 깜짝아. 아, 진짜 난 부서지기만 해봐.
Yes, sir.
아, 진짜 여기서 소리가 나. 어, 뭐야? 당신 누구야? 당신 어디가?
I can't take it anymore.
네? 어! 아니, 어떡해! 아니, 이 집 대체 뭐야 진짜? 오, 뭐야, shotgun이다. 오, nice. 아, 뭐야. 아, 안 얻어진 shotgun이야. 아, shotgun, 아.
Baba Booey.
오! 깜짝아. 아무것도 못하죠. 아무것도 못하죠. 여기야? 아, 씨! 깜짝아! Key is required. 어, 키다. 좋았어. 아, 야, 나 이거 체력이 너무 없는데? 이거 hard로 해도 되는 거 맞아요? 오, wow, wow, wow. Calm down, chill, bro. Chill, chill, chill. 깜짝아. 뭐야, 점프? 아, 점프 쉽죠?
오케이, 살았고요. Ambush 아주 훌륭해. 오! 7kill. Nice. 아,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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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Yes, sir. 아이씨! 거참 X나 깜짝 뭐야? 여기 우리 처음 왔던 데 아니야? 우리 탈출하는 거야 이제? 오씨! 탈출 탈출! 깜짝아! 너는 나이트메어 하우스에서 escape 할 수 없다. 이게 끝이야? 난 이게 끝인 게 더 놀랍네요. Wow. 아, 야, 몇 분 한 거야? 야, 10분? 야, 10분밖에 안 한 것 같은데? 10점 만점에 8점 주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아니었습니다.